자유융합대학은
자유융합대학은 같은 존재다. 안녕, 나는 자유융합대학 부학생회장, 자유전공학부 출신 세무학과 이 학번 이수민이야.
안녕, 나는 자유융합대학 제칠 대 학생회 이음의 정책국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최강막내 융합전공학부 이삼 학번 백주연이야.
자유융합대학은 융합전공학부, 자유전공학부, 그리고 내년에 신설되는 첨단융합학부로 이루어진 단과대학이야. 우리 학교에는 총 서른여덟 개의 학부과가 있는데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에는 내년부터 모든 학부과로 진학이 가능하고 융합전공학부 같은 경우에도 총 여덟 가지로 주전공이 나뉘어져 있어서 작은 시립대학교라고 볼 수 있어.
융합전공학부 같은 경우에는 입학할 때부터 주전공과 통섭전공이 정해져 있는 상태로 들어오는데, 예를 들어 국제관계학과가 주, 주전공이라면 통섭전공은 빅데이터 분석학이야. 어, 그래서 이제 융합전공학부에서는 주전공에서 주로 새로운 지식을 학습하고 통섭전공에서 사회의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 융합전공학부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 때부터 주전공과 통섭전공이 정해져 있는 상태로 입학을 하기 때문에 어, 개개인마다 커리큘럼이나 수업 방식의, 방식의 차이점이 있어. 도시공학과로 예를 들자면 도시공학과는 진로와 미래의 졸업 설계를 위해서 이제 설계 실습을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해. 그리고 통섭전공인 도시부동산 기획경영학 수업을 위해서 세무학과, 경영학과, 부동산학 수업 등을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해.
자유전공학부는 일 년간 자신의 진로와 성향에 대해서 알아본 뒤에 이 학년 때 주전공을 선택하는 학과야. 기존에는 인문사회계에 속한 학부과만 선택할 수 있었는데 내년부터는 이공계를 포함한 전 학부과를 선택할 수 있게 되면서 전공 선택권이 보다 강화되었다고 볼 수 있어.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 일 학기 때 전공탐색 설계라는 수업을 들어 이 수업을 통해서 자신의 진로나 성향에 대해서 보다 심도 있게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돼. 이 외에는 자신이 평소에 흥미 있었거나 공부하고 싶은 분야의 전공 수업을 자유롭게 제한 없이 선택해서 수강할 수 있어. 이 학년 때 전공을 선택한 뒤에는 그 해당 학과로 학적이 아예 변경되어서 그 과의 커리큘럼을 따라가게 돼.
사람들을 보면 이제 자유융합대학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걸 설명하는 게 좀 복잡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 예의상 학부과를 어, 소개하는 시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나 혼자만 오 분 넘게 설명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 때만 자유융합대학 소속이고 이 학년 때는 아예 해당 과로 학적이 변경이 되거든. 그래서 내가 자융대 과잠이랑 세무학과 과잠 두 개가 있는데 실수로 이번 자융대 엠티 때 세무학과 과잠을 입고 간 거야. 그래서 되게 당황스러웠던 그런 경험이 있어.
한 단과대에 다양한 전공을 가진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어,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좀 더 넓어지는 것 같아. 그리고 소규모 단과대인 만큼 선후배들의 사이가 굉장히 끈끈해. 밥도 진짜 많이 사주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자유전공학부는 시립대학교에 존재하는 모든 학부과에 진학할 수 있다 보니까 약간 먼치킨 같은 존재가 아닐까 생각해.
어, 나는 처음에 통섭전공인 도시부동산 기획경영학만 보고서는 도시공학과는 또 다른 학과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하게 되었어. 그래서 어, 수학이나 공학과는 거리가 멀고 되게 이론을 중심으로 수업하는 문과적 특성이 강한 학과라고 생각을 하고 지원을 했던 것 같아. 근데 주전공인 도시공학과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듣다 보니까 어, 되게 수학 수업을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하기도 하고 이론 수업보다는 설계와 같은 실습 수업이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서 조금 당황하기도 했어.
여러 학문 분야 간의 연관성을 찾고 이를 융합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나가는 것에 흥미가 있는 사람이 잘 맞을 것 같아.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에도 일 년 동안 전공이 정해지지 않은 상태로 지내게 되고, 융합전공학부 같은 경우에도 아예 새로운 학문을 배우는 것이다 보니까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진취적인 사람이 자유융합대학에 잘 맞을 것 같아.
어, 아무래도 도시과학대학에도 도시공학과가 있다 보니까 자유융합대학에 있는 도시공학과는 어, 좀 차별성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 어, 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입시를 준비하면서 주전공과 통섭전공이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중심으로 어, 입시를 준비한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도시를 설계하거나 계획할 때 그 과정에서 생기는 어, 부동산 문제나 부동산 이익관계 등을 생각하면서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중심으로 입시를 준비했어. 자신이 선택하고 싶은 주전공과 통섭전공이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중심으로 입시를 준비해서 지원하면 좋을 것 같아.
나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사회학 계열을 희망을 했었는데, 이때 이 분야만 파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분야와 융합해서 사회 문제를 분석하려고 노력했었어.
자유융합대학은 학부 특성상 그 졸업 후의 진로가 매우 다양해. 어, 예를 들어 자유전공학부 같은 경우에서 세무학과 하면 어, 세무사나 회계사 쪽으로 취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공기업이나 사기업 쪽으로 취직하시는 분들도 계셔. 그리고 융합전공학부도 되게 진로가 다양한데 어, 예를 들어 도시공학과는 에스에이치나 엘에이치와 같은 토지주택공사로 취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부동산 신탁회사나 아니면 은행과 같은 금융 계열로 취직하시는 분들도 많아, 많으셔. 자유융합대학은 정말 본인이 진로를 정하기 나름인 것 같아. 어, 자유융합대학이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 자유융합대학에 대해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어. 그리고 혹시라도 자유융합대학에 지원하고 싶은 학생들이 있다면 이 영상이 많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꼭 학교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안녕.